이걸 그럼 몇 장이나 사야지 퍼즐이 되는 거예요?
그 이거 CD 10장 사면은 이제 여기 퍼즐 되도록 이, 이게 아홉 장이지 싶다 퍼즐이.
그러면 이게 똑같은 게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, 어머니.
완전 맞춰가 주잖아 열 장 사는 사람은.
한 방에 열 장을 사, 사면 그걸 맞출 수가
응, 응.
아, 무작위로 들어있는 거.
있나? 무작위로 들어있는 거 아니고?
아니 열 장 사면은 막 요래 맞춰가 이어주잖아. 포장을 지띠지띠 해가 주잖아.
아, 그 열 장을 신청을 하면
아, 아.
그렇지.
음. 아, 그럼 애시당초 살 때부터 열 장을 사야 돼.
그 어머니 얼굴이 좀 있는 쪽으로 골라오지 그러셨어요.
아, 내가 우연히 저거 가지고 인,
아니지, 그, 그건 한 장 사면 어차피
아,
인터넷으로 샀는데
무작위로 주는 거니까.
아, 아.
인터넷이 아니고 그거 그거 신나라네 코드 사.
불 낮췄어, 여보?
골라주라 그랬어.
어. 이거 아, 저 계란이 시원하게 있으면 좀 끓는 거 봐요. 시작할게요.
이 음식의 제목은 뭐죠?
뭐라고 해야 될까? 편백찜 비슷한 거. <laughs>
아니, 돼지고기 숙주찜이라 하면 되지. 뭐.
아니, 근데 술을 안 사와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나 맥주 넣을 거거든.
옥수를 넣어야 되나요?
안 익지 않을까요?
아,
그러니까 안 익는다는 게 타, 그뭐 구워지는 거잖아.
음, 맥주를 넣으면
독일 요리인가?
너무 쓴맛이 나지 않나?
그렇다고 물을 넣을 순 없잖아. 쓴맛이 날 것 같아?
몰라? 그러지 않을까 싶.
저 매점 가서 소주 한 병 사올래?
아니, 한 줄은 남기면 안 돼.
왜?
구워 먹.
아, 그래. 저 있는데 남아있는 거?
아, 아, 그럼 너는. 아니, 혹시 얇은 걸 구워 먹고 싶을까 봐.
그럴 수 있지.
아, 영상이야. 네, 아주 즐거웠습니다.
오늘 뭐 많이 샀나요?
아주 많이 샀죠. 아, 근데 이거는 방금 식품 산 것 같아. 아까 그것도, 아, 이렇게.